자, 고일 구월 모의고사 이십일 번 지문부터 쭉 살펴보도록 합시다. 오늘 여러분 수업 이후에 이어지는 수업에서 나머지 진도 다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어, 오늘 요거 들은 것 이외에도 하루에 이번 주는 하나씩 동영상 강의 들으면서 정리해 주셔야 진도가 완료가 되겠죠. 주의할 점은 교과서 부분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복습하실 때 교과서를 포함하셔서 같이 병행해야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조금 바쁘고 공부량도 어, 만만치 않을 겁니다. 어, 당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번 강의를 듣거나 한번 읽어봤다가 아웃풋으로 연결되지는 당연히 않습니다. 모의고사 각 지문에 대해서 최소 십 회 정도는 보셔야, 그래야 아웃풋하기가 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일단 저번 주에 그래서 그냥 바로 직접적인 변형 문제를 주려고 하다가 아직 내용 숙지가 덜 된 상태라고 판단이 되어서 해석 테스트를 한 거고, 그걸 기반으로 이번 주에 쭉 연습하시면서 일 차적으로 요 내용들 같이 학습하시고, 다음 주가 되면 이제 어, 변형 문제를 풀어 보면서 연습을 할 거니까 어, 그 전까지 학습을 완료 지어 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지문부터 살펴볼 텐데요. 일 번 문장이 조금 어렵습니다. 자, 같이 한번 봅시다. 원래 문제는 밑줄 친 부분의 함축 의미가 무엇이냐를 물었고요. 그 문제 자체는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계속 반복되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제 내신 스타일로 변경이 되었을 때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One valuable technique 이렇죠. 한 가지 가치 있는 뭐예요? 기술이죠. 한 가지 가치 있는 기술입니다. 뭐 하는 기술이냐면 for getting out of, get out of죠. 맞습니까? get이 우리가 흔히 알 때는 뭐 얻다, 구하다 이런 뜻도 되지만 그건 뒤에 목적어가 있을 때고, 뒤에 그렇죠? 어, 지금처럼 부사, 그렇죠? 어, 뭐 또 장소의 전치사구 이런 게 나오면 이동하다인데요. out of니까 들어가는 거야, 나오는 거야? 나오는 거겠지. 그러니까 뭔가에서 빠져 나오는 한 가지 가치 있는 뭐는 기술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뭔가에서 빠져나오는 방법에 대한 얘기라고 봐야죠. 이게 주어일 거고요. 어디에서 빠져나오냐면 helplessness, 이건 무기력함입니다. 무기력함, 무력함. depression, D가 위라고 했어, 아래라고 했어? 아래라고 했지. 그러니까 이건 우울감이겠죠. 이게 지금 긍정적인 상황이야, 부정적 상황이야? 그렇지. 그렇게 느끼면 돼. 어떤 상황이라고? negative한 상황이다. negative한 감정이나 상황.
일 번에서 빠져나오고 이 번에서 빠져나오고 그리고 삼 번에서 빠져나오는 기술에 대한 얘기야. 근데 삼 번은 부연 설명했지. 그게 뭐냐면 되겠니? Predominantly are being run by. 여기 해석이 잘 안 될 수 있어. 우리가 run은 그냥 달리다 이렇게 자꾸 생각하니까. 이때 run은 운영하고 움직이고 컨트롤하고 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석해줘야 되냐면 어떤 생각에 의해서 어떤 생각 때문에 지배되는 상황이야. 근데 그 생각이 I can't야. 어떤 생각이야? 난 할 수 없. 그러니까 우리 영어 지문을 읽을 때 이렇게 인용부호 안에 넣으면 전체가 명사 덩어리가 된다. 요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긍정적인 생각이니 부정적인 생각이니? 부정적 감정이나 생각이야. 되겠지? 그래서 부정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보자 그냥. 부정적 상황. 크게 보면 부정적 상황에서 빠져나오는 한 가지 방법은 이게 주어였고 이제 누가 나온다? 동사가 나와. 그래서 이 문장은 반드시 자기 스스로 쭉 막힘없이 해석할 수 있는지를 연습하는 횟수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 한 번에 응 이렇게 잘 안 돼. 어, 여러 번 해서 익혀줘야 돼. 되겠지? 이것이 뭐냐면요. 비동사 뒤니까 주어는 뭐뭐다라고 연결해 주는 거겠지, 그치? 그래, 그런 걸 보어라고 하지. 보어가 to choose, 선택하는 겁니다. 뭘 선택하는 거냐? To be with other person. 아, 혼자 있는다. 다른 사람과 같이 있는다. 다른 사람과 with, 함께 있겠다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이렇게 되겠지. 어떤 사람이야? Have resolved. 이때 resolve는 뒤에 목적어 문제와 같이 왔잖아. 그치? 맞습니까? 문제를 녹여낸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야. 문제를 뭐 했다고? 해결한 사람과 함께 하는 거야. 내가 긍정적일 때, 부정적일 때. 부정적일 때는 그 부정적인 거에 같이 빠져 있는 사람 아니면 그걸 극복한 사람. 그걸 극복한 사람과 함께 있는 거야. 뭐 당연한 얘기 어떻게 보면, 그치? 그 problem 다음에는 with which지. 그냥 which다, 전치사 which다. 전치사 which다. 뒤에 we struggle이라고 돼 있어. 우리가 struggle, 힘들어하고 있는 그런 문제를 뭐 해본 사람? 해결해본 어떤 사람과 함께 있는 거야. 되겠니? 오케이?
니네는 형광펜 안 해도 된다. 어. 우리가 어려워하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 본 뭐 사람하고 어떻게 있는 거? 함께 있는 거. 이게 해결책입니다. 라는 거죠. 자, 여기 with which는 풀어서 보면 원래 요 문장은 우리는 struggle 힘들어하고 있어. with 가지고, 뭘 가지고? The problem 문제를 가지고, 요런 문장이었을 거야. 여기서 the problem이 뭐로 바뀌었고? which로 바뀌는 거야. 이 the problem이 사람이 아니니까 which로 바뀌었고, 원래 얘네들은 붙어 있었잖아. 이렇게 전치사구로 뭉쳐 있었으니까 which로 결합하면서 이게 이 앞으로 나가니까 with도 어떻게 된 거? 따라 나간 꼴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with 뭐? which가 되겠지. 이해되죠? 그냥 which 안 되고 with which라는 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구간 상황인데 이 상황이 지배돼요. 지배되고 있어요. 수동이죠? Be being 피피입니다. 그렇죠? be동사 being 피피죠 지금. 이해되시죠? 음. 그래서 첫 문장, 첫 번째 일 번 문장, 아, 대충 해석돼서 이러고 넘어가지 마시고 정확하게 연습하세요. 자, this is 이것은 one of 뒤에는 복수명사가 나옵니다. 그렇죠? 여러 개 중 뭐 하나 이렇게 해서 당연히 복수명사 나와야 되겠죠. Powers. 이것이 큰 힘 중 뭐이다? 하나이다. 뭐에? Self-help 뭐에? 그룹에. 근데 이걸 풀이해 놓은 해설지에 자조 집단이라고 해도 우리가 자조 집단이 뭔지 알아 몰라? 모르잖아 원래 상식적으로. 그치? 어. 자조 집단이라고 하면 뭐 어려움이 생겼을 때 그, 그 어려움과 힘든 거에 눌려서 포기하겠다야, 스스로 이겨내겠다야. 스스로 이겨내겠다인데 혼자 이겨낸다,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 함께 도움을 받아서 이겨낸다. 함께 도움을 받아서 이겨내는 거. 특히 정신과 치료에서 이런 게 많아. 그지? 어. 이게 나는 이런 일 때문에 힘들어요. 나는 이런 일 때문에 힘들어요. 이런 사람들끼리 모여서 근데 저는 이렇게 해봤을 때 좀 괜찮았어요. 아, 저도 이렇게 해보니까 괜찮. 그런 얘기들을 들으면서 서로서로 도움이 되는 뭐 그런 거에서 특히 첫 번째와 같은 상황. 그러니까 어, 내가 어려운데 그런 어려움을 똑같이 뭐 해본 사람? 극복해본 사람과 함께 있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게 좋다라는 거야. 학원을 가더라도 어 우리 반에서 얘가 영어를 제일 잘해. 걔가 다니는 학원이야. 뭐 이것도 나쁘진 않겠지. 걔가 얼마나 잘 골랐겠어. <laughs> 열심히. 근데 그것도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어? 나랑 비슷해, 영어가 원래. 나 좀 힘들어해. 근데 걔가 어, 어떤 곳에서 도움을 받더니만, 아, 영어적으로 굉장히 성장을 했어. 그지? 어. 그럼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뭐 한 거야? 이겨낸 거잖아, 그치? 어. 그런 친구, 어, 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어? 아, 나 이렇게 이렇게 했어. 어. 근데 똑같은 학원을 다녀도 뭐 극복이 되는 친구도 있고 안 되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럼 그 이거 이거 도움이 돼요. 넌 왜 안 됐어? <laughs> 뭐 그렇죠. <laughs> 여기서는 이제 도움이 된 경우입니다. 그렇죠? 도움이 된 경우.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아, self help group에서 그죠? 어, 아, 이런 게 드러나는구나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 가볼게요. When we are in a negative state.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 때요.
부정.
그죠? 앞에서 말한 거랑 똑같잖아요. 그쵸? 일 번에 어떤 상황이었어요? 부정적 situation 대신 뭐라고만 쓴 거니까 state라고만 쓴 거니까 똑같잖아. 그치? 어. 만약에 우리가 부정적 상황에 처해 있으면 일반적으로 우리는 have given 줍니다. 받아요. 줘요. 줍니다. 여기 been 넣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넣으면 안 돼요. 음. 우리는 a lot of energy 뭐를 줘요?
에너지.
큰 에너지를 주죠. 누구에게 줍니까? 무엇 무엇을 to 있으니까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Negative thought forms. 어, 큰 에너지를 얻다가 쏟아요.
정.
긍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생각의 틀, 그렇죠? 형태에다가 에너지를 쏟는다. 이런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리고 the positive thought forms. 어떤 생각의 틀은 긍정적 생각의 틀은 강해져, 약해져 버려. 약해져 버려요. 뭐 이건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부정적 상황에 놓이면 자꾸 부정적인 것만 생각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지 못한다라는 얘기겠죠. 네 번째 문장 보면 those who are in a higher vibration. those는 여기서 people, 사람들이겠죠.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Who are in a higher vibration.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higher, 낮은, 더 높은, 더 높은 vibration은 뭐야? 진동, 진동 주파수 같은 거잖아. 진동이 더 높은 사람? 이 잘 이해가 잘 안 된다는 거지. 근데 글 속에서 생각을 해보면 어떤 사람이냐? 똑같은 문제를 가졌을 때, 음, 이렇게 되는 사람이야? 이겨낸 사람이야? 그, 그렇게 보면 되는 거야. 이겨낸 사람. 오케이? 어. 그러니까 정신력이 더 강하고, 그렇죠? 더 강한 어, 에너지 주파수를 가진 사람. 음. 이런 사람들은 아, 입니다. those가 복수니까 이 주어에 이어진 are도 당연히 복수가 돼야 되겠죠. are free of 하면 뭐뭐가 뭐하다?
없다 또는 뭐뭐로부터 자유롭다. 여기서는 없다이니까 이것 전체를 lack이라고 표현해도 돼요. 이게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이 사람들은 뭐가 없느냐? 에너지. 어디에서 오는 에너지예요? 그들의 부정적 생각에서 오는 에너지가 없어요. 됩니까? 이런 에너지가 없고요. And have energized. 에너지를 불어넣어요. 에너지를 불어넣어요. 어디다가 불어넣어요? 긍정적 생각의 틀에다가 불어넣어요. 아까 우리는 부정적 상황에 빠지면 어디다가 에너지를 쏟았습니까? 부정적인 거예요. 그치? 근데 반면 이런 사람들은 이렇다는 겁니다. 되나요? 어, 우리와 같은 거야? 우리와 다른 사람이야? 그렇지. 이건 우리와 다른 others야. 그치? 그래서 위에서 풀이한 것과 같은 틀로 글을 계속 유지해주면 좋아. 첫 번째에서 문장으로 가면 같이 있지. 누구랑? other persons랑. 그치? 어, 어떤 사람이야? 이겨낸 사람. 요거랑 똑같은 거란 말이야. 우리가 우울하면 우울한 생각만 하는데 우리와 같은 사람, 다른 사람. 우리와 다른 사람. 어떤 사람? 이런 사람. 그럼 이제 이런 사람과 따로 있어라. 같이 있어라. 그, 그 얘기 나오겠지 뭐. 그래서 다음 문장 보니까 merely to be in their presence지. presence는 존재하고 함께 있고, 그치? 출석하고 이런 거지, 그치? 단지 되겠니? 그들의 존재 테두리 속에 있는 것. 직역하면 다시 말하면 그들과 많은 것. 그렇지. 이때 그들은 누구야?
아니요.
그치. 이 사람들이겠지. 이 사람들. 이 사람들. 그들과 함께 하는 것은 beneficial. 나쁘다야 좋다야? 좋다겠지 뭐. 이건 당연히 이득이 돼요, 혜택이 돼요, 도움이 돼요. 이런 걸 긍정적인 단어가 와야 되겠지 당연히. 그 여기까지 얘기가 다 다른 거야. 계속 같은 얘기야. 같은 얘기야. 됐니? In some self-help group. 여기 뭐 원래 이렇게 대시가 있었겠죠. 그쵸? 어. 자, 몇몇 자조 집단에서 이것, 이것은 뭐냐면 뭐 하는 것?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 여기를 얘기하겠죠. 되나요? 바로 위에 이 부분. To be in their presence.
자, 얘가 뭐뭐라고 부르고 말해요. 뭐뭐로 불려요. 그러니까 이 is called는 당연히 알겠죠, 여러분들이. 그죠? 요렇게 되면 A equal 뭐이다? B라고 사람들이 부른다. 요렇게 빠르게 보면 된다라고 했죠. 이런 걸 사람들이 이거라고 부른대요. 됩니까? Hanging out with the winners. Hang out with는 그렇죠? 함께 어울려 다니는 거예요. 함께 많은 거? 어울려 다니는. 누구랑 어울려 다니는 거? Winner. Winner가 뭐야? 이겨낸 사람. 그러니까 이게 어려움을 뭐한 사람? 이겨낸. 그지? 위에서는 뭐라고 했어? Re 뭐라고 했어? solve라고 했잖아. 첫 번째 문장에서는. 맞니? 되겠니?
네.
이겨낸 사람. 그러니까 우리야, 우리 말고 다른 사람들이야. 그렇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거. 되니? 자, 그래서 오 번 문장을 잘 보면 오 번 문장은 있잖아. 지가 there를 가지고 있으면서 얘랑 연결되지, 지금. 맞니? 다음 문장 this와 이게 연결되지. 그 사이에 딱 끼어 있잖아, 요렇게. 그래서 요 문장은 문장의 위치 추론 문제를 내기 적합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문장의 위치 잘 봐주시고. 자, 요게 원래 문제의 답이었죠. Hanging out with the winners는 being with positive people. 어떤 사람과 같이 있는 거다. 긍정적인 사람. 어떤 사람이야? Overcome. 뭐 해낸 사람? 이겨낸 사람. 뭐 해낸 사람? 이겨낸 사람. 뭘 이겨낸 사람? 부정적 상태를 이겨낸 사람. 되니? 오케이? 보통 요 문제를 내신으로 냈을 때 이 부분을 아예 빈칸 처리하는 경우도 있어. 뭔 처리하는 경우도 있다고? 빈칸. 근데 똑같이 원래 정답을 써. 이와 비슷한 의미로 바꾸었어. 그치. 그리고 원래 답, 너네한테 익숙한 구조는 여기 positive라고 한다. Negative라고 한다. Negative. 여기를 뭐라고? Positive 이러면서 낚는 경우도 많아. 그러니까 그냥 대충 봐서 익숙한 거로 함정에 빠지면 안 되고 요 문장의 의미가 무엇인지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해. 이해됐어요? The benefit here. 여기에서의 좋은 점은 benefit, 이득은, 혜택은 on the psychic level, 심리적 수준, 의식에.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좋아진다는 거야. 그지? 어. 그리고 there is, 있습니다. Transfer는 뭐가 있습니다. 이동. 되겠니? 전달. 전달이 있습니다. 뭐의 전달? 긍정적 에너지의 전달이 있고요. Rewriting도 있습니다. Re, 다시죠. 다시 불을 붙이는 거예요.
다시 뭘 붙이는 거? 불을 붙이는 거예요. 어떤 사람 자신의 잠재적인 긍정적 뭐 생각의 틀에. 그러니까 이겨낸 사람 옆에 있으면, 그쵸, 그 사람이 가진 긍정적 에너지도 뭐 받고 전달받고, 그지? 자기가 이 안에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지금 당장은 너무 힘든 상황 때문에 억눌려 있는 그 저 밑에 잠재해 있는 뭐에 긍정적 생각에 불도 다시 뭐 하게 되는 거? 어, 붙이게 돼. 오케이? 결국 내가 힘든 상황이 있을 때는 혼자서 말고, 그죠? 그것을 이겨낸 어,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늘 어렵게 얘기한 글이다 <laughs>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어. 자, 그래서 뭐 학교 수업 진도, 수업 지문에 따라 다르겠지만 수업을 했다 하면 어법도 보셔야 돼요. 어법 중에는 특히 일 번 문장이 중요해 보이긴 합니다. 특히 일 번 문장이 중요해 보이긴 합니다. 특히 일 번 문장이 중요해 보이긴 해요. 그리고 그 밖에 순서 제가 표시해놨죠. 이 번, 삼 번 묶고 사 번, 그리고 문장의 위치 둘 중에는 이게 조금 더 좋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함축 의미 부분을 뭘로? 빈칸으로 출제할 수 있는데 요때는 익숙한 정답 선택지의 함정에 주의할 것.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고등부 요 모의고사도 이제 회차별로 계속 수업을 들으면서 여러분이 익숙해지다 보면 아, 이런 지문에 대해서는 내가 어떤 부분을 좀 챙겨야겠구나도 조금씩 조금씩 더 익숙해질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일 번 지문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